포마드 스타일링 간단해요. 찍고 털고 넘기면 끝! 찍고 전체적으로 머리 골고루 발라줍니다. 정수리 위쪽부터 앞머리까지. 처음부터 앞머리를 빗어서 먼저 왁스를 바를 경우에 뭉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왁스를 다 골고루 바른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원하는 방향으로 앞머리부터 넘겨서 스타일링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대로 넘겨줍니다. 빗질하듯이 뒤로 자연스럽게 넘기시면 되고, 두피를 살짝 스치듯이 볼륨이 필요한 부분은 왁스를 넣고 살짝 돌리면 볼륨이 원하는 만큼 살게 됩니다. 너무 옆머리가 많이 떠 있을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끝부분을 이용해서 빗질을 해서 살짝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. 남자 머리 살려주는 티샘의 포마드 스타일링 어떠셨나요? 사용한 포뷰트 왁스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